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사순절 말씀 키트 만들기 활동 같이 할 작은 현지 선생님이에요. 잘 지내고 있죠? 네, 오늘 할 활동 제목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라는 활동이에요. 함께 외쳐보면서 시작해볼까요? 선생님 따라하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네, 잘했어요. 오늘 말씀 9절 읽고 시작할게요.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이에요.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네, 오늘 이 말씀으로 같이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친구들, 오늘 준비물은 여기 있는 이 키트랑 가위랑 풀, 그 다음에 펜이에요. 친구들 이 준비물 모두 가지고 있죠? 네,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시작해 볼게요. 자, 우선 여기 있는 이 키트를 뜯어보세요. 뜯으면 뭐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먼저 이 활동지가 있고요. 색종이 그리고 안에 있는 스티커도 있어요. 그러면 붙여놓고 여기 있는 이 활동지를 볼게요. 여기에 이렇게 코 모양이 있고 입 모양이 있어요. 우리가 여기에다가 만들 거는 친구들의 얼굴이에요. 선생님이랑 함께 여기 있는 이 얼굴 모양에다가 살색 부분에다가 얼굴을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 색종이 이 봉지를 열어서 안에 있는 걸 꺼내주세요. 자, 여기 보면 이렇게 눈 모양 눈알도 있고요. 스티커 여러 가지가 있네요. 이걸로 한번 꾸며봅시다. 자, 먼저 선생님은 눈을 붙여줄 거예요. 자, 풀을 꺼내서 여기 눈 뒤에다가 발라줍니다. 여기 얼굴 있는 데다가 한번 붙여볼게요. 짠! 눈 하나가 생겼어요. 자, 다른 눈도 발라서 붙여줍니다. 떨어지지 않게 꾹 눌러주세요. 이러면 눈 두 개가 붙여졌습니다. 친구들도 잘하고 있죠? 자, 그 다음으로는 선생님은 머리를 만들어줄 거예요. 머리는 어떻게 만드냐면 여기 있는 색종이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친구들이 만들고 싶은 머리 모양을 잘라서 붙여주면 되는데 선생님은 요거 색깔 여러 가지를 써서 만들어 볼게요. 길쭉한 머리를 만들고 싶어서 길쭉하게 잘라볼게요. 파란 머리 길쭉하게 자르고 분홍색 머리도 잘라볼게요. 그다음에 초록색 머리도 잘라볼게요. 이렇게 여러 가지 머리 모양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짧은 머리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짧은 머리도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좀 더 작게 잘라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긴 머리랑 짧은 머리가 다 준비가 됐습니다. 이제는 여기 있는 얼굴에 머리를 한번 붙여볼 거예요. 여기 있는 얼굴에 여기 윗부분에다가 머리를 같이 붙여봅시다. 자, 파란 머리를 풀칠을 해서 짠! 어떤가요? 괜찮은가요? 그리고 여기도 만들어서 붙여줄게요. 이런 식으로 친구들도 원하는 머리 스타일을 만들어서 붙여주세요. 선생님도 마저 붙여볼게요. 이렇게 앞머리도 붙여주고. 짠! 선생님은 이렇게 만들어봤어요. 어떤가요? 네, 알록달록하게 머리를 해봤는데 친구들은 이렇게 여기 위에 눈썹도 그릴 수 있어요. 눈썹! 여기 눈썹도 위에다가 그려줘도 되고 선생님도 눈썹 그려줄게요. 원하는 모양대로 이렇게 얼굴을 완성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점선 모양이 있고 실선 모양이 있는데 이거를 자르고 접어서 입체적인 얼굴 모양을 만들어줄게요. 자, 어떻게 하냐면 일단 이렇게 한번 반을 접어볼까요? 종이를 반을 접어보면 여기에 이렇게 U자 모양으로 코 모양이 있을 거예요. 요거를 접은 상태에서 이렇게 잘라줘 볼게요. 이 모양을 따라서. 그리고 여기 입에 있는 여기 일자 모양도 가위로 이렇게 따라서 접은 상태에서 잘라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펼치면 짠! 이렇게 자른 모양이 남아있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점선 모양을 따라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이 모양대로. 코는 이렇게 안쪽으로 한번 접어볼까요? 안쪽으로 접으면 이게 접는 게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반으로 접은 상태에서 이렇게 한번 앞뒤로 이 코 모양대로 접어볼게요. 이렇게 하면 좀 더 쉬울 것 같아요. 이렇게 양쪽으로 한 번씩 접어보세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 부분도 이렇게 점선 모양대로 이렇게 한번 접어볼게요. 이렇게 접혔나요? 밑에 입술도 이렇게 접어볼게요. 네, 이 상태에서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펼쳐보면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코를 안으로 들어가게 쑥 눌러주세요. 쑥 눌러주고 입도 안쪽으로 들어가게 쑥 눌러주고 윗입술도 위쪽으로 들어가게 쑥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면 짠! 이렇게 코랑 입이 들어가서 입체적인 얼굴이 완성이 됐어요. 여기 옆에 있는 이 파란색 부분도 한번 접어볼까요? 이렇게 접고 앞쪽으로 이렇게 접어볼게요.
이렇게 하면 친구들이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코랑 입이 이렇게 움직이는 얼굴이 완성이 됐어요. 네, 다 만들었나요? 마지막으로 여기 얼굴에 스티커를 붙이고 싶은 친구들은 스티커도 이렇게 붙여주세요. 선생님은 여기 새싹 모양 스티커를 얼굴에 붙여볼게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 꽃 모양 스티커도 얼굴에 붙여줄게요. 짠! 그러면 선생님은 얼굴이 완성이 됐습니다. 네, 친구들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자, 이제 여기 있는 글자를 가지고 좀 얘기를 해볼게요. 자, 오늘 말씀에서 나왔듯이 예수님을 잘 알지 못하기 전에 사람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불렀나요? 여기 이렇게 힌트가 있는데, 첫째, 이응, 리을, 이응. 네, 엘리야라고 불렀어요. 또 어떻게 불렀을까요? 시옷, 리을, 이응, 히읗. 어떻게 불렀을까? 네, 세례 요한이라고 부르기도 했어요. 다음에 시읒, 지옷, 지읒, 지읒. 어떻게 불렀을까요? 네, 선지자라고도 불렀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예수님을 몰랐을 때 이렇게 불렀는데 베드로는 어떻게 예수님을 고백했는지 이 밑에 적혀 있어요. 이렇게 모양이 새겨져 있는데 한번 읽어볼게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네, 이렇게 베드로는 예수님을 고백했어요. 친구들 여기에 있는 이 모양 새겨져 있는 이 부분을 글자로 한번 따라 써볼게요. 여기 있는 펜을 가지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렇게 따라 썼습니다. 친구들도 원하는 색깔로 이렇게 따라 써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친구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고백할 수 있을까요? 여기에 땡땡이의 고백 요 칸에다가 친구들의 이름을 쓰고 예수님은 땡땡땡땡이에요. 이렇게 빈칸이 있어요. 친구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기에 한번 적어보세요. 선생님은 예수님은 사랑이라고 생각해서 여기에 사랑이세요 라고 적어볼게요. 친구들이 생각하는 예수님을 여기에다가 한번 표현해주세요. 여기 이름을 적고 선생님은 사랑이에요 이렇게 적었어요. 짠! 사랑이세요. 현지의 고백 잘 적었죠? 친구들도 한번 적어보세요. 네, 이렇게 얼굴을 만들고 나의 예수님을 고백하는 활동을 친구들이랑 같이 해봤어요. 친구들도 오늘 이렇게 베드로가 말한 것처럼 예수님을 삶에서 고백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기를 선생님이 바라겠습니다.
이제 선생님 따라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따라해 보세요. 자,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선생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친구들 오늘 너무 잘했고 오늘 좋은 하루 보내고 우리 다음 주에 또 예쁜 얼굴들로 만나요. 안녕.